레디. 질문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이대규 대표이사님 회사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저희는 그 주식회사 DK1 GLOBAL 대표 이대규라고 합니다.
이번 서귀포에 박람회 참가하셨잖아요.
안녕하십니까. 네네.
어떠세요?
아, 저희가 친환경 박람회라고 해서 참가를 일단 해봤는데 호응도가 좀 좋고요. 저희 장비가 이제 백 퍼센트 전기로 움직이는 차이다 보니까 예, 제주도에서 관심이 좀 좋습니다.
와우, 전기로 올라갑니다. <laughs> 와.
예, 관심도가. 지금 저 버켓이 도저 블레이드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저 attach를 떼면 백 가지 이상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.
이야, 이게 농업에 있어서 이게 지금까지는 기름으로, 근데 이걸 전기로 이렇게 작동을 하네요.
네. 네네, 맞습니다. 백 퍼센트 순수 배터리로 움직이는 장비입니다.
아, 배터리로 충전하면서 계속 사용할 수 있고요.
네네.
와우, 이게 제주도에서도 굉장히 많이 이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제주도도 친환경 이미지를 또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이에스지 사업에 백 퍼센트 들어갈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.
와, 이에스지 경영이 농업에서도 활용이 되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장비 자체가 내연기관차랑은 틀리고 내연기관의 십분의 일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지금 계속해서 작동이 이루어지는데 이 동작도 간단한 것 같아요.
네.
소음도 없고요.
아, 네, 괜찮습니다. 동작도 그 여성분들도 운전할 수 있게 조이스틱으로, 조이스틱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.
여성 농업인들에게도 부담 없이 작동할 수 있고요.
네, 네. 네, 네, 맞습니다.
장점이 대단한데요.
네.
이게 국산화가 된 건가요?
국산화는 아직 안 됐고요. 저희가 지금 국산화 추진 중에 있습니다.
아,
네.
앞으로 이 계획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앞으로 저희가 이걸 국산화를 하기 위해서 제조 과정도 우리나라에 제조할 수 있게끔 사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
이 계속해서 이 글로벌, 와우, 케이원 글로벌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파이팅입니다.
화이팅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